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월 십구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신명기 말씀을 읽게 되는데 오늘 읽을 말씀은 신명기 일 장에서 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면 신명기는 모세가 기록했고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에서 천사백육 년 사이에 시내 광야를 지낼 때 기록되었던 것으로 봅니다. 신명기의 기록 목적은 출애굽 역사와 율법에 익숙지 않은 이 세대들에게 과거에 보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밝히기 위해서 기록이 되었고, 불순종에 따른 징계와 순종에 수반되는 축복을 밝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신명기 일 장은 세 차례에 걸쳐 기록된 모세의 설교 중에 첫 번째 설교의 시작 부분으로 이스라엘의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회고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통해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출애굽 일 세대가 대부분 죽고 이 세대가 주축을 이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파란만장했던 광야의 여정에 대해 들려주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권고합니다. 호렙산에서부터 시작된 모세의 회고는 하나님의 가나안 정복 명령과 백성들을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 행정조직을 구성한 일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러나 가나안 입성을 앞에 두고 벌어진 정탐꾼 사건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출애굽 일 세대가 가나안 입국을 금지당하고 하나님의 입국 금지 명령을 어기고 들어가려다가 아모리 족속에게 패배한 사건을 회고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반역을 심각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광야 여정을 생략한 채 이스라엘이 다시금 가데스 바네아를 거쳐 헤스본에 이르렀던 여정을 회상합니다. 모세는 그 생활을 회고하는데 아울러 정복이 허용되지 않았던 에돔 족속과 모압 암몬 족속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며 요단 동편의 헤스본 왕 시혼을 정복한 일에 대해서도 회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긴 회고를 통해 모세는 광야 시대를 지낸 신세대들이 과거의 역사와 단절되지 않는 신앙을 갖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계속되는 모세의 회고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요단 동편에 거주하던 에돔 족속과 모압, 암몬 족속과 화평 관계를 맺은 것에 대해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 행진하는 길을 막아 허락지 않은 헤스본에 대해서 진멸을 명하셨고, 모세는 백성들과 함께 헤스본을 쳐서 모든 것을 진멸시켜 버립니다.
삼 장은 모세의 회고 마지막 부분으로 가나안 입성을 눈앞에 둔 요단 동편에서 발생한 사건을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헤스본에 이어 바산도 완전히 진멸하고 요단 동편의 헤스본과 바산 땅을 르우벤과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 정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촉구했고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무사히 정복하도록 보호해 주실 것과 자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구했으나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사 장은 모세가 사십 년 광야 생활에 대해 자세히 설명한 목적을 기록합니다. 모세는 그토록 험난한 광야 생활을 회고함으로써 이스라엘을 보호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부각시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도 안전하고 축복된 삶을 유지하기 위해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언약을 받은 호렙산에서의 황홀했던 순간을 회상합니다. 모세는 율법 중에서도 특히 우상숭배 금지에 대해 강조하며 우상숭배가 가져올 비참한 결과에 대해 언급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순종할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요단 동편에서 얻은 기업의 분배와 경계에 대한 언급으로 끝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주 네 하나님이 네 손의 모든 일에서 네게 복을 주었고 네가 이 큰 광야를 걸어서 지나는 것을 알며 주 네 하나님이 이 사십 년 동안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었느니라 하라 하시기에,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받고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네 하나님이 네 손의 모든 일에 복을 주었고 이 큰 광야를 걸어서 지나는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너와 함께 하셨고 너에게 부족한 것이 없게 공급해 주셨다고 말씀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백만이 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주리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늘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들이 입었던 옷과 신발이 사십 년 동안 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갈 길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의 삶을 책임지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광야를 지날 때, 험한 골짜기를 지날 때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십 년을 함께 하시며 광야를 지날 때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그들을 보호하시며 복 주셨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하나님이심을 잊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기고 온전히 주님만 따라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월 십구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